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아이비리그 입시 결과가 지난 삼월 삼십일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입시 결과 통보 시즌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삼월 한 달 동안 가정마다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드림 스쿨에 합격한 학생들은 환호했고 원하는 대학 입학문을 통과하지 못한 학생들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이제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앞을 바라보고 move on 할 때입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은 아이비 데이였습니다. 이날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등 여덟 개의 아이비리그 대학들이 같은 시간 일제히 신입생 입시 결과를 지원자들에게 포털을 통해서 통보를 했습니다. 대학별로 조기 전형과 정시 지원을 포함한 올 가을학기 합격률을 보면 하버드가 삼 점 사일, 작년이 삼 점 일구, 예일대학이 사 점 삼, 작년이 사 점 사공, 컬럼비아가 삼 점 구공 퍼센트, 작년이 삼 점 칠삼 퍼센트, 브라운이 오 점 영팔, 작년은 오 점 영 퍼센트, 다트머스가 육 점 이삼 퍼센트, 작년이 육 점 이공 퍼센트, 코넬이 칠 점 삼공, 작년이 칠 점 삼공, 어, 같았습니다. 프린스턴과 유펜 대학은 합격률 통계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비리그 대학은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기처럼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학들의 test optional 정책 등 입학 기준 완화로 인해서 해마다 지원자가 증가하고 있는 점이 합격률을 낮추는 요인입니다. Top school이라고 해도 일단 한번 넣어보자 하는 식으로 지원하는 학생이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Top school들은 완벽한 학업 성적과 시험 점수만으로는 합격하기가 힘듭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가산점이 없는 지피에이가 만점인 사 점 영이고 에스에이티 점수가 만점인 천육백 점이어도 아이비리그 입학문을 통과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Top 대학으로부터 합격 통보를 받으려면 완벽한 아카데믹은 기본이고 명확하고 뜨거운 열정을 커뮤니티 발전을 위해서 사용하겠다는 의지를 원서에 담아야 합니다. 브라운대의 경우 올 가을학기 신입생 중 시골 지역 또는 소도시 출신 학생을 예년보다 더 많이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적 다양성도 많이 고려가 되었습니다. 몇몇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합격생들이 오십 개 주 전체를 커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버드대에 합격한 아시안 학생 비율은 사상 최고치인 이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면 히스패닉과 흑인 합격생 비율은 작년 가을 학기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작년 가을 학기 합격자 중에 아시안 비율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부모 중 한 사람이 같은 대학을 졸업한 레거시 및 운동 특기자 합격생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또한 합격자 중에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은 학생 비율이 얼마인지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대기자 명단은 불합격 통보를 받지는 않았다는 위로용일 뿐이지 어, 합격하기 어려운 대학일수록 대기자 명단에서 구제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